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 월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지난주에는 코스피, 코스닥 금리가 상승했고요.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구글 검색어로 뜨는, 뜨는 산업부터 찾아라. 음, 펀드 매니저들의 해외 주식 선별법인데요. 구글 트렌드로 시장에서 뜨는 산업을 포착을 하고 부자들의 최신 소비 트렌드를 관찰합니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 추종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고요. 해외에만 있는 귀족 배당주로 안전한 수익을 추구합니다. 성장산업 이티에프는 종목이 많고 시총이 큰 상품으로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자, 최근에 자신과 주변인이 자주 사용하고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만드는 기업의 주식을 사라는 것은 주식 투자의 진리입니다. 워렌 버핏은 이런 방식으로 코카콜라와 질레트 면도기에 투자를 했고요. 어, 하루에 자신의 카카오와 네이버 사용 시간이 길다는 것을 알고 카카오와 네이버에 투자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한국에서는 강남 불패지만 미국에서는 지수 불패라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지수가 높은 상위 기업들은, 어, 계속 더 상승한다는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테슬라, 엘프, 애플, 티에스엠씨, 알파벳, 어, 어, 팔란티어를 서학개미들이 가장 많이 샀다고 하는데요. 어, 포트폴리오의 사십 퍼센트를 미국 주식으로 구성하라. 이티에프 혹은 상위 십오 개 기업 또는 이십오 년 연속 배당을 한 귀족 배당주에 투자하라는 기사입니다. 자, 글로벌 자산 운용 시대 망망대해에서 투자처를 찾는 방법. 테이퍼링 불확실성을 지운 미국 증시, 이제는 금리 인상 시점의 촉각이라고 하는데요. 어, 해외 증시 전문가들은요, 어, 액티브 펀드 종목 비중 변화를 살펴서 알파 수익을 추구하라. 내 삶의 변화를 만드는 해외 기업에 주목하라. 유망 성장 산업의 핵심 value chain을 공부하라. 신성장 업종의 대장주를 노려라. 이런 조언을 해 주셨습니다. 어, 내 삶의 변화를 만드는 기업에 투자라는 말씀이 가장 의미심장하게 와 닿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연일 최고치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이 멀다는, 어, 그런 뉴스에, 어, 나스닥이 축포를 쏘았다는 그런 기사인데요. 어, 금리 인상이 현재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경기가 회복이 되고 과열된 후에야 금리 인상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직장인이 흔들린다. 샐러리맨 대박 신화, 카카오 이직 선호도 삼십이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라고 합니다. 자, 표를 보시면, 어, 이직한다면 가고 싶은 기업과 내 자녀를, 어, 취업시키고 싶은 기업 모두, 어, 카카오가 압도적으로 일 등을 했고요. 어, 네이버와 큰 차이가 없었는데, 어, 네이버와 격차가 큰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한 오 년, 십 년 전만 해도, 어, 삼성이, 어, 일 등 기업으로, 어, 손꼽혔지만, 어, 사, 삼성이 이 등, 삼 등으로 하락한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바뀌는 취업 희망 기업들. 자, 카카오가 삼 개 분야에서, 어, 일 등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점은 상위권 대부분의 기업들이 아이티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아이티 기업이 대세고요. 이 아이티 기업들은 강남, 판교, 마곡, 구로가산, 어, 그리고 네, 이런 곳들에 좀 많이 몰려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비바 리퍼블리카라는 회사는요, 토스를 지금 서비스하는 회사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직 상장이 되지는 않은 기업입니다. 네, 역삼동에 위치하고 있네요. 자, 집값 고점론에도 최고의 재테크 수단은 부동산이다. 사십팔 퍼센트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어, 직장인들이, 어, 어디에 투자하면 좋은지를 이렇게, 어, 이야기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은 하락 안전성이 높고 대출이나 전세 레버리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작은 투자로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글을 읽어보면 요즘에, 어, 직장인들이, 어, 재테크가 점차 보편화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직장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투자 수단은 부동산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이 해외 주식, 국내 주식 순서입니다. 자, 직장인들이 그전에는 주식 투자를 많이 했었고 국내 주식 투자를 많이 했었는데 국내 주식은 삼 위로 밀려나고 부동산이 일 위, 해외 주식이 이 위, 국내 주식이 삼 위라는 것은, 어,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직장인들이 생각하는 한국의 미래는 자, 어렵지만 발전할 것이다. 오십구 퍼센트, 매우 밝다가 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삼분의 이인 육십육 퍼센트가 어, 한국을 밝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렵지만 발전할 것이다. 참 의미심장한 그런 말입니다. 자, 마켓 데이터로 네, 여러 나라의 그 주가 그래프 우상향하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어, 핫스톡으로 네, 지금 유망, 어, 상위 기업들의 주가가, 어, 대부분 상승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머스크도 뛰어들었다. 미래로 달리는 로봇 산업. 자, 인터넷 다음은 로봇이 대세가 될 것입니다. 자, 이십일 세기 새로운 백 년은 인간과 로봇이 공존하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셀트리온, 카카오 외국인 기관 따라 핀셋 투자를 해볼까? 자, 이 표를 보시면 외국인이 매수한 종목, 기관이 매수한 종목, 개인이 매수한 종목이 이렇게 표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은 셀트리온, 카카오, 에이치엠엠을 주로 많이 투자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험회사 주담대 받아볼까? 은행보다 한도 넉넉, 금리는 엇비슷하다고 하는데요. 자, 보험사 대출도 나쁘지 않습니다. 거래하는 공인중개사님께 대출 컨설턴트를 소개받아서, 어, 여러 방향으로, 어, 금리와 대출 가능 금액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요 보험사 대출 금리를 비교해 보니 에, 은행 주담대보다 더 대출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이제는 대출도 일 금융권, 이 금융권, 보험사 모두를 비교해보고 결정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자, 백신 접종이 늘자 글로벌 부동산 시장의 온기, 리츠 투자가 다시 뜬다고 하는데요. 네. 자, 각국의 정책 지원과 백신을 기반으로 글로벌 경제는 회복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자, 델타 변이로 한두 달 정도 주춤했으나 코로나는 극복이 될 것이고요. 자산 가격은 폭발할 것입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이고요. 팔월보다 구월이 더 크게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아파트 임대사업자 등록기간이 끝나면 보유세 폭탄을 떠안는다. 임대사업자 부담이 어떻게 달라지나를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한 기사인데요. 자, 재산세가 현행과 말소 후, 종부세가 현행과 말소 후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임대사업자 다주택자가 세금 부담으로 줄어들면 무주택자는 천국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지옥의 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아, 이 쉬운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아직도 많습니다. 한국인의 금융 문맹은 참으로 놀랍고요. 아직도 부동산 가격의 상승 원인이 화폐가치의 하락과 공급 부족이 아니라 투기꾼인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것은, 어, 어떤, 어, 언론의 선동에 세뇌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원룸 울고 투룸 웃고 오피스텔 시장도 덩치 따라서 양극화가 극심해졌다는 기사입니다. 자, 제가 작년 오월에 그 경기도 광교에, 어, 투룸 거실 하나 오피스텔을 추천했습니다. 그 당시, 어, 매매가 전세가 갭은 이천만 원 정도였고요. 현재 가격은 호가가 삼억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같은 단지의 쓰리룸은 가격이 더 올랐습니다. 어, 위 표에도, 어, 팔억 초과가 더 많이 상승한 것으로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제가 쓰리룸을 추천하지 않은 것은 그 당시, 어, 갭이 오천만 원으로 투자 금액이 더 컸었기 때문입니다. 작년 가을에는 일 점 오 룸도 추천을 했고요. 올해 봄에는 전용 아홉 평 원룸도 추천했습니다. 자, 이유는 매매가가, 어, 전세가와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 원룸도 두 달 만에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가 상승을 했습니다. 원룸은 아무 것이나 사면, 어, 절대 안 되고요. 특수한 입지의 것을 사야 합니다. 투자는 반드시 투자금 대비 수익으로 효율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자, 몸값이 높아지는 중대형 오피스텔. 자, 전용 오 구 이상의 중대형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자, 중대형 오피스텔은 더 상승할 것입니다. 최근에 분양한 일산 엘루이 오피스텔은 최근, 어, 인근 그 오피스텔 시세보다 분양가가 세 배나 더 높았습니다. 하지만, 어, 굉장히 높은 경쟁률로 마감이 됐죠. 그만큼, 어, 오피스텔과, 어, 어떤 건설에 대한 원가가 크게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모델링 시동을 건 당산 현대 홈타운 효성 아파트에 대한, 어, 기사입니다. 어, 리모델링도 좋지만 저는 재건축을 더 추천합니다. 네, 어, 수직으로 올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당산의 입지는 정말 훌륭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새싹 개발자를 모십니다. 직업계 고등학교까지 눈 돌린 아이티 기업. 자, 아이티 기업들이 대졸자 취업, 어, 구인이 어렵기 때문에 이제 직업계 고등학교까지, 어, 사람을 뽑고 있다고 합니다. 자, 아이티 분야에서, 어, 극심하게 사람을, 어, 구인난을 겪고 있고요. 아이티 외 분야는, 어, 취업 한파가 또 극심하다고 합니다. 외국인 유학생 수가 이 년째 내리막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외국인 유학생이 줄어드니 지방대학교는 더 경영이 어려워지고요. 지방대학교 인근의 부동산 가격도, 어, 히-, 그 힘을 잃고 있습니다. 자, 손님이 없는데 이자 폭탄까지 자영업자들 더는 못 버틴다. 자, 이번 금리 인상은, 어, 정확하게 보면은 부동산 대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기보다는 자영업자분들과 중소기업 사장님들께 더 큰 충격을 줄 것이고요. 연내 한 번 더 금리를 올 거, 올릴 것인데 이것으로 인해서, 어, 이분들은 더 큰 충격에 빠지게 되고 대한민국 경제는 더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졸속 삼 기 신도시 하수 처리도 못할 판이다. 자, 삼 기 신도시 쉽지 않습니다. 저는 삼 기 신도시에 대한 기대를 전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자, 집값 잡겠다고 쫓기듯 발표하더니 삼 기 신도시 곳곳에 인프라 펑크가 나고 있습니다. 자, 소각장이 부족하고요. 열병합 발전소의 반발도 있습니다. 하수 처리장, 어, 소각장들, 네, 증설에 대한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삼 기 신도시도 선 입주 후 교통이라고 합니다. 먼저 입주시키고 교통은, 어, 그 이후에 그 대, 어, 교통망을 마련한다고 하는데요. 교통도 굉장히 펑크가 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본청약까지 희망고문 남양주 왕숙 반년 밀렸다고 하는데요. 자, 엘에이치 사태로 토지 보상의 진통을 겪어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서 이천이십사 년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하는데 전문가들은 더 밀릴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고양 창릉, 부천 대장도 지연이 되어서 토지 보상 착수도 못했다고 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에 토지 보상을 하면요, 입주는 이천삼십 년도에나 가능해질 것입니다.
자, 주간 그래프고요. 과거 금리 인상기에 집값 뛰고 부채 더 늘었다는 기사입니다. 자, 금리 인상으로 부동산 가격을 잡으려고 하지만 부동산에는 아주 작은 충격은 줄 수 있지만 큰 충격은 없고요. 어, 오히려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에게는 큰 충격을 줄 것입니다. 미국발 훈풍에 한숨 돌린 코스피 증권과 한국은행 추가 금리 인상의 촉각이라고 하는데요. 어, 앞으로 안도랠리가 계속 퍼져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엄청나게, 어, 매도했다는 것은, 어, 좀 충격적입니다. 자, 원래 매년 칠, 팔월은 횡보기로 보여지고요. 이제 구월부터, 어, 부동산과 주식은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 부동산 주요 공약입니다. 뭐 원가주택, 반값 아파트, 뭐, 네, 뭐 반값 공급, 네. 어, 전부 좌파적인 그런 정책으로 보여지고요. 이런 반값 주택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민간 공급을 늘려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발 부동산을 시장 경제에, 어, 맡기는 정책을 쓰기를, 어, 추천드립니다. 자, 설비 늘린 기업이 주가도, 어, 올랐다. 네. 자, 투자를 많이 한 회사는 주가가 오른다. 진리죠. 네, 이 중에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삼성 에스디아이가 눈에 가장 띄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재개발 재건축 물만난 성남 구도심, 분당 판교 이야기가 아니라 성남 구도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성남 구도심의 입지는 매우 뛰어나죠. 네, 강남과 판교 사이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 팔 호선, 어, 판교 연장, 위례 삼동선, 어, 성남 집값 교통 호재에 달렸다고 하는데요. 뭐 교통 호재가 아니어도 판교의 일자리 증가로, 어, 구 성남은 큰 영향을 얻을 것입니다. 자, 팔 호선은 판교로 연장이 되고요. 모란역이 최대의 수혜지가 될 것이라는 기사입니다. 자, 이건 네이버에서 제가 퍼온 자료인데요. 네, 이렇게, 어, 어, 위례, 위례 중앙에서 삼동까지, 네, 삼동선이, 네, 음, 경강선, 네, 삼동역까지 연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모란역에서 성남시청역, 삼평역을 지나서 판교까지 연결되는 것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강 조망에 한남 뉴타운 생활권 겹호재라고 하는데요. 한남 뉴타운의 입지는, 어, 한강을 남쪽으로 바라보는 최고의 입지로 보여집니다.
자, 소유주 칠십 퍼센트가 반대를 해도, 어, 국토부 동자동 개발을 강행한다고 하는데요. 자, 대부분의 공공개발은 주민의 취소로 반대가 될 가능, 어, 취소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지금 그 정부가 재산권을 침탈한다고, 어, 이런 음, 반발이 앞으로도 크게 늘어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 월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